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제자들이 갈릴래아에 모여 있을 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사람의 아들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그들 손에 죽을 것이다. 그러나 사흘날에 되살아날 것이다. 그러자 그들은 몹시 슬퍼하였다. 그들이 카파르나움으로 갔을 때 성전세를 거두는 이들이 베드로에게 다가와 여러분의 스승님은 성전세를 내지 않으십니까? 하고 물었다. 베드로가 내십니다 하고는 집에 들어갔더니 예수님께서 먼저 시몬아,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서 관세나 세금을 거두느냐? 자기 자녀들에게서냐 아니면 남들에게서냐? 하고 물으셨다. 베드로가 남들에게서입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그렇다면 자녀들은 면제받는 것이다. 그러나 우리가 그들의 비위를 건드릴 것은 없으니 호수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올라오는 고기를 잡아 입을 열어보아라. 스타테르 한 잎을 발견할 것이다. 그것을 가져다가 나와 내 몫으로 그들에게 주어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 평화를 빕니다. 예, 오늘 복음에서 성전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이면 이십 세가 넘어가는 남자들은 성전 관리를 위해서 매년마다 은을 반세켈을 이렇게 의무적으로 어, 내게 되어 있었습니다. 이것을 가지고 성전을 유지보수하고 또 제사를 드리는 제물과 그 밖에 또 필요한 것들을 다 구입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방법이 거기 뭐 사무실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거둔 게 아니고 세금 징수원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세금을 거두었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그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과 그 제자들에게 이렇게 온 겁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 예수님 한 이렇게 세금을 내지 않냐 이렇게 묻는 거죠. 근데 처음에 이제 이 얘기를 들었을 때 예수님께서는 좀, 어, 내키지는 않아 하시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성전은 바로 당신의 집이시기 때문입니다. 건물주가 뭐 전세금 내는 거 봤습니까? 월세 안 내잖아요, 건물주는. 그래서 참 내키어 하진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그 사실을 모르니까 시끄러운 다툼을 좀 막기 위해서 그 당시에 정해진 실정법을 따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어, 오늘날 우리도 사실은 성전세를 냅니다. 우리가 내는 교무금과 헌금이 바로 그 당시로 보면 성전세인 거죠. 이것을 가지고 우리 성남동 성당을 유지 보수하고 또 각종 교육을 또 이렇게 시키고 또 가난한 이들을 위한 그런 몫으로서 이것이 쓰여지게 됩니다. 그리고 대부분 어려운 가운데서도 잘 내어주십니다. 그리고 또 설령 못 낸다고 하시더라도 형편이 어려운 분들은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나치게 인색하거나 또 막 이렇게 밀어가지고 이제 한꺼번에 어쩔 수 없이 내는 이런 경우는 제가 보기에는 좀 썩 바람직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헌금에 관한 한 우리 천주교 신자들이 일반적으로 타 종교인에 비해서 이 헌금을 내는 그 기쁨이 사실은 굉장히 적습니다. 어, 뭐 개신교는 십일조 하잖아요, 그죠? 근데 한, 천주교는 이제 그게 많, 너무 많다고 생각하니까 이제 삼십일조를 해요. 그래도 그 잘 이렇게 내면서도 이렇게 기쁘게 내시는 분은 참 보기는 힘든 것 같아요. 어, 그건 다른 분들 보면 압니다. 개신교에서 개종을 해가지고 천주교로 오시는 분들 보면 어, 알아요. 헌금 내고 하는 것에 대한 자세 자체가 많이 다릅니다. 어떤 분이 개신교 다니시다가 이제 할머니인데 천주교로 막 개종을 했는데 도대체 여기는 돈을 내는 재미가 하나도 없다고 그러면서 투덜투덜거리세요. 왜 그러냐고 하니까, 아, 그 개신교 다닐 때는 내가 낼 때도 기쁘게 내고 막 사람들도 박수도 많이 치고 막 시원스럽게 이렇게 박수도 받고 하는데 여긴 좀 약간 좀 그런 게 없다고, 그래서 돈을 내는 재미가 없다고 막 그런 얘기를 해요. 아마도 그분이 뭐 돈이 남아돌아서 그런 것이 아닐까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 것도 아닙니다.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분의 그런 헌금의 정신과 관한 거죠. 즉 하느님에 대한 그런 신앙이 생생하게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그게 헌금하고 굉장히 밀접한 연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봉헌하는 그 행위는 다름 아닌 신앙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그냥 돈을 내는 게 아니라 이 봉헌하고 헌금 내는 이 안에는 이 모든 것의 주인은 바로 당신입니다 라는 그런 의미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신앙 고백입니다. 이 구약시대 때 또 예수님 시대 때 이 스무 살 이상 된 남자들이 성전세를 막 아끼면서 막 그렇게 인색하게 낸 게 아니고 굉장히 자랑스럽게 그렇게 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하느님 백성의 증거거든요. 이걸 낼 수 있는 것을 굉장히 자랑으로 여기고 특권으로 여기다시피 하면서 냈다, 냈거든요. 어, 우리도 사실 그런 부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헌금을 하거나 교무금을 내거나 이럴 때는 액수에 상관없이, 액수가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그 안에 바로 나의 신앙심을 봉헌한다는 그런 의식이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내가 내는 이것은 바로 하느님을 향한 나의 어떤 일편단심이고 또 하느님 당신을 나의 주인, 주인으로 모십니다라는 그런 신앙 고백이 담겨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하면서 그렇게 봉헌을 하고 또 이렇게 교무금도 내고 어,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